이스라엘 광야 여정 중 레위 자손 고라와 동료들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땅을 갈라 그들을 삼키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 불법으로 제사하던 자들을 멸하셨습니다. 백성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고를 받았습니다. 카데스에서는 물이 없어 백성이 또다시 불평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반석에게 말하라 하셨지만 모세는 분노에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이 일로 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백성은 다시 불평하다 불뱀의 재앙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의 길을 주셨습니다. 모세가 만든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데 쓰임 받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